도시가 성장하고 발전하면서 미래는 과연 어떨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아, 시장이 되고 나서 어, 전체 시정 운영의 목표와 방향을 설정할 때 이 시대적 아젠다는 바로 기후 문제라고 생각했습니다.
작은 거 하나라도 실천하다 보면 어, 앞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환경을 물려줄 수 있고 지구에 앞으로 건강한 지구를 저희가 물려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제가 기후 위기에 대해서, 뭐 지구 온난화에 대해서 그런 강의를 하면 우선은 이제 그렇게 잘 체감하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기후 위기의 그 심각성 인식을 함께 해주시는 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. 어디에 붙여야 될까?
저희가 지금 이사 온 지 한 사 년 됐거든요. 그런데 작년에는 조금 더운 걸 좀 모르는 것 같아요.
시원해서 아주 너무 좋아요, 아주. <laughs>
여기 한번 봐주세요.
이제는 모두가 우리가 함께 기후 문제를 이야기하고 생각하고 현장에서 실천할 때 한다라고 생각합니다. 이제는 단순한 구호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내 이웃과 함께 사는 사람들이 우리의 지구 문제를 생각하고 이웃 공동체를 생각하면서 이제 그 이야기를 가슴 깊이 이야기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.
탄소 제로 에너지 살립시다.
건강해지고 시원해지고 광명시와 광명시민이 함께합니다.